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이월 십육일 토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공항 건설과 관련한 조선일보 사설입니다. 표 주면 공항 준다는 나라, 보름새 공항 세 개가 뚝딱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부산 가덕도 신공항 재추진 문제가 논의되고 있고 대구 통합 신공항 추진설도 어, 부상했다. 그리고 새만금 공항은 역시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로 이미 예정되어 있다. 이러면서 공항 세 개가 선거를 앞두고 표를 얻기 위한 그런 정책으로 발표되고 있다, 검토되고 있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중앙일보는 그토록 비판하던 토건 정치의 부활인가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이십사조 예타 면제 이어 동남권 신공항 재론, 전국공항 열다섯 곳 중 열 곳이 만성적자 상태에 있는데 정치의 국책사업 이용하려는 유혹 끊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 먼저 문재인 정부의 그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부터 어, 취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 신공항 건설 비롯한 이 예비타당성 조사 아, 수십조에 달하는 아, 이런 예산들이 아, 과잉 중복 투자, 아, 그리고 자원 낭비, 아, 환경 파괴가 아, 초래될 것으로 어, 예상이 되고, 아, 지금 어, 우리나라 아, 이 중앙일보 사설이 지적하고 있듯이 예, 다수의 이 공항이 만성적자에 시달릴 뿐만 아니라 아, 시설 관리 유지비만 해도 천문학적 돈이 들어가고 있는 상태에서 또다시 이 공항 건설, 특히 영남권에서 이 부산 가덕도와 아, 이 대구 경북 지역의 신공항 건설, 이 지역 간의 어떤 어, 이해관계가 충돌하고 있는 어, 이런 측면 어, 속에서 경쟁적으로 어, 공항을 예, 유치하려고 하는 어, 이 상황에서 이 정부가 예비 타당성 조사까지 면제하는, 어, 그러면서 선거를 앞두고 이런 어, 토목, 대규모 토목 건축을 어, 허용하는 이런 방식으로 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업 상속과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백 년 강소기업 양성하려면 경직된 가업상속제도 개혁해야 한다라는 제목의 사설에, 사설, 사설에서 상속세 등 조세 부담이 크다, 뭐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백 년이 갈 강소기업이 아니라 백 년이 가도록, 백 년 내내 부의 대물림을 허용해달라, 그런 것이죠. 기업이라고 하는 것이 이윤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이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사회적으로 노동자를 착취하고 소비자를 수탈하고, 그리고 정경유착을 통해서 역시 국민이 낸 세금의, 세금을 통한 재정 지원을 통해서 이윤을 극대화하거나 이 부를 축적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이 가업 상속으로 부가 이전돼서는 안 된다, 부가 세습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백 년 강소 기업을 내세웠지만 결국은 이 상속세 등 조세 부담을 이 사설에 지적하는 것을 보면 그 의도는 백 년 동안 이 부의 이 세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부가 제도를 마련해야 한다. 뭐 그런 거죠. 상속세를 면제하고 어, 이 부의 세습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 그런 주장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유한국당과 관련된 동아일보 사설입니다. 미래를 얘기해도 시원찮을 판에 거꾸로 달리는 아, 한국당 전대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아, 새 후보가 지금 어, 대표 후보가 아, 논쟁을 벌이고 있는데 친박, 탈박, 배박, 뭐 배박은 이제 박근혜를 배신한 의미입니다. 아, 이런 논쟁이 나고 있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네요. 아, 당의 비전이나 전략이 지금 없는 상태에서 또 그것이 없는 후보들이 에, 뭐 미래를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 그리고 지금 자유한국당이 과연 그들이 말하는 보수정당으로서의 이 정통적 에, 보수의 가치라도 가지고 있느냐? 아, 대부분은 극우주의적인 에, 그런 입장에 머물러 있고 아주 퇴행적인 에, 그런 방식으로 권력투쟁에 이제 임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 이 정당으로서의 정상적인 정당으로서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현재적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 현재가 없는데 뭐 미래가 어떻게 있을 수 있겠습니까? 고령운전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구멍 뚫린 고령운전 관리, 길 건너기도 택시 타기도 무섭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인지기능검사, 택시 자격유지검사, 교통 표지판 글자 확대 등 인프라를 구축해야 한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뭐 올바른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특히 노령화 되고, 아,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이제 택시 운전을 하거나 또 자가용을 이렇게 직접 운전하는 이제 그런, 그런 경우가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이 검사 기간을 단축해야 하고, 특히 이 택시의 경우에 고령자가 굉장히 많은 이 택시 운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노인 빈곤이나 노부장의 문제가 사회적으로 심각하다라고 하는 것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검사 기간을 단축하고 운전자로서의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계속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택시의 경우에 본인뿐만 아니라 승객의 안전까지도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이 고령자들의 그 택시 운전과 관련해서는 그 검사를 비롯한 여러 가지 제반 여건들, 제도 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안전과 관련된 인프라 구축, 이것은 뭐 굉장히 좋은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가 굉장히 속도전이지 않습니까? 바삐 움직여야 하고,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살기 어려운 그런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 속도 제한이라든가 과속에 대한 아, 그런 위반 단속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철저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해외 수주와 관련해서 한국경제신문은 해외 인프라 사업 기업에 맡기고 정부는 지원에 충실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에, 정부 규제나 간섭을 원하지 않으면서 정부 재정 지원은 왜 원하죠? 어, 정부가 엄청난 천문학적인 재정 지원을 하고 있는데 해외 수주 사업에 말이죠. 어, 정부가 아, 규제나 간섭하지 않는다. 아, 그러면 이 정부가 지, 예, 지, 기업에 재정을 지원하는 것은 누구 돈이죠? 국민 돈이잖아요. 그럼 국민이 예, 국민의 혈세, 국민의 세금으로 어, 기업에 지원하는데 예, 기업에 대한 규제를 없애고 기업에 간섭하지 말아야 한다. 어, 이런 주장은 정말 아주 의도가 나쁜 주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의 돈으로, 국민의 돈으로 어, 어, 이 수주사업을 벌이면서, 재정 지원으로 수주사업을 벌이면서 정부가 규제를 철폐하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주장입니다. 일자리 관련해서 한국경제신문은 고용유연화로 일자리 늘리는 게 자영업 근본 해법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 계속 고용 유연화를 주장하는데요. 지난 이십 년간 고용 유연화를 해왔잖아요. 그 고용 유연화의 결과가 오늘날, 아, 실업률이 높아지고 예, 자영업자 수가 증대한 겁니다. 고용 유연화라는 게 뭡니까? 정리해고를 예, 자유롭게 하는 거잖아요. 구조조정을 자유롭게 하는 겁니다. 아, 정규직 비정규직으로 만들고, 아, 그래서, 어, 뭐 일 년 단위, 아니면 육 개월 단위, 삼 개월 단위 이렇게, 예, 하니까 고용이 불안해지죠. 그러니까, 아, 직장에서 쫓겨나온 사람들, 정리해고 당한 사람들, 구조조정 당한 사람들, 그리고 비정규직으로 계속적으로, 어, 단기간에 일자리를 구해야 되는데 이것이 어려워지면 결국 그 자영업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자영업 수가 전체 경제활동 그 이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에, 오이시디 국가 최고 수준의, 에, 그런, 어, 미국의 네 배, 일본의 두 배에 달하는 이 자영업자 수로서는, 에, 이 과당 경쟁으로 자영업자가 도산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최저임금에 이제 책임을 돌리는데, 에, 잘못된 것이죠. 이천 년 초에 주 사십 시간 법정 노동시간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아, 이것만, 에, 지켜졌다면, 에, 지금은 실업이나 자영업자 문제는 해결됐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관세 관련해 산경신문은 미국발 자동차 관세 폭탄, 국가 역량 총동원해서 막아야 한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에 따라 수입차가 국가안보에 위배된다는 결론을 담은 조사보고서. 어, 미국은 이렇게, 에, 경제 문제를 국가안보, 어, 차원에서 대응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자본 언론들은 계속 정치와 경제가 분리되어야 한다, 이런 헛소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매일경제신문은 차 수입은 미 안보의 위협, 갈수록 커지는 무역전쟁 포성, 이런 제목의 사설에서 역시 에, 미국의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에 따라서 에, 미국의 어떤, 어, 관세 폭탄, 이 공세 여기에 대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더블유티오나 한미 에프티에이를 체결할 당시에 에, 이, 이 자본 언론들, 에, 관변, 에, 연구소, 어, 정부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 관세를 철폐하면 에, 미국으로 자동차 수출이 늘어나고, 아, 그러면, 아, 우리나라, 아, 부가 늘어나고 일자리가 늘어나고 뭐 지디피가 늘어난다, 뭐 경제가 성장한다, 뭐 그런 주장을 했는데, 아, 미국은 여전히 이런 더블유티오가 됐든 뭐 한미 에프티에이가 됐든 이 자유무역 어떤 것과 상관없이 이 미국 내 슈퍼 삼백일 조나 최근에는 무역확장, 확장법 이백삼십이 조를 들고 나와서 미국의 안보에 위배된다 이렇게, 예, 치고 나오잖아요. 그 우리나라, 예, 헌법보다 이게 더 위에서는 그런 미국 국내법을 들이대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총동원해서 막아야 한다. 어떻게 막습니까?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여기에 대응을 해야 돼요. 전략을, 맞대응하는 전략을 짜야 합니다. 그럼 미국의 무기 수입, 어, 우리가 미국 무기 수입의 일 위 국가인데, 뭐 물론, 어, 이제 연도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 거의 일 위 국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러면 미국이 자동차 관세 폭탄을 매긴다면, 어, 우리가 미국 무기 수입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에, 핵심 부품을 도입하거나 기술 도입하는 부분에 우리도 제동을 걸어야 하는 것이죠. 아, 물론 그러면 우리나라 경제 어려워지지 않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에, 협상 전략으로 맞대응을 해야 됩니다. 아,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만큼의. 그런데 이런 대응은 전혀 하지 않고, 어, 미국 공수에 총동원해야 한다. 총동원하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아, 미국 요구를 수용하는 것 말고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이잖아요. 어, 대응 전략이 없는데, 예, 대응할 전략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 어, 총력 대응해야 한다 라고 말하는 것은, 어, 미국 요구를 수용할 수밖에 없다, 이런 주장과 다르지 않습니다. 원격 의료와 관련해서 매경신문은 사 년 만에 규제 풀린 심전도 워치, 원격 의료도 속도 내길 바란다. 이 원격 의료를 계속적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뭐 한 이십여 년 가까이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 환자 안전 등 점검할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원격 의료로, 아, 진료하고 처방한다. 이거 굉장히 위험한 일이잖아요. 그리고 뭐, 어, 자꾸 이제 미국이나 뭐 중국의 예를 드는데, 그런 큰 대륙, 예, 어, 환자가, 아, 병원을 가기가 이제 뭐 도시가 아니면 지방의 경우에는 굉장히 거리가 정말 멀어서 원격 진료가 불가피한 경우가 아니라면 우리처럼, 어, 도심에 이렇게 몰려 있고, 어, 언제든지, 예, 병원을 가깝게, 예, 병의원을 가깝게 갈 수 있는데 이 원격, 어, 의료를 한다? 이, 이건 정말 이 의사가 환자를 직접, 어, 진료해야 하는 그런 기본적인 원칙을, 어, 가능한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가능한데도 불구하고 굳이 원격 의료를 확산해야 될 이유가 뭔가? 그러면, 어, 사실은 원격 의료보다는 원격 의료기기 누가 제공하는가, 누가 판매하려고 하는가, 그리고 그 비용을 누가 부담하는가, 이것이 더 큰 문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통상임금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또다시 통상임금 충격, 노사가 대성적으로 풀어야 한다는 제목의 사설에서 인천 시흥운수 통상임금 소송 대법원 판결에서 추가 법정수당 청구가 중대한 경영상 어려움을 초래하는지는 엄격히 판단해야 한다. 당연하죠. 이 노사 임금 지급은 법원 판단보다 노사 자율로 협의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네요. 대법원 판결이 이렇게 나오니까 말이죠. 노사 자율로 안 돼서 법원의 판단을 구한 것인데, 만약에 이 대법원 판결이 회사에 유리한 판결이었다면 이런 주장했겠습니까? 이 매일경제신문이 회사에 유리한 판결이었으면 노조는 대법원 판결에 승복해야 한다, 이렇게 말했겠죠. 인사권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권력기관 개혁은 대통령이 충견, 충성스러운 개라는 용어를 썼네요. 충견, 검경의 인사권 버리면 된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결국 검찰청장이나 경찰청장 국민이 직접 투표로 뽑든가 아니면 국회에서 결정해야 한다는 것인가요? 뭐 이런 주장을 하지 않고 이 대통령 인사권을 버려라, 아, 검찰과 경찰의 인사권을 버려라는 얘기는 뭐 결국은 이것밖에 없겠네요. 어, 대통령 선거 시기에 아니면 총선 시기에 직접 어, 그럼 대법원장, 뭐 검찰총장, 경찰청장, 감사원장, 아, 뭐 중앙선관위원장, 방송통신위원장, 아, 이런 분들을 전부 직접 선거로 뽑을 수 있습니다. 사실. 그렇게 뽑아도 되는 것이고, 아니 그것이 아니라면 국회에서 선출해야 되겠죠. 이 대북 제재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한국은행 기업 제재 대상 될 수도 미 의원 경고 흘려듣지 말아야 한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정부가 성급하게 대북 제재 완화에 나선다면 아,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 라는 지금 사설을 쓰고 있는데요. 남북 간 일상적 경제교류와 협력조차도 대북 제재 대상에 포함시켜서는 안 된다. 이걸 강력히 우리가 미국에 요구해야 합니다. 촉구해야 합니다. 아, 그런데 대북 제재가 왜 생겼습니까? 북한의 개발의 결과가 미국의 대북 제재인가? 아니면 그 반대로 어, 북한의 핵이 없는 상태에서도 미국이 북한에 대한 에, 봉쇄를 통해서 이, 그 북한 어, 체제의 붕괴를 압박했기 때문에 북한이 핵을 개발한 것인가, 이런 점도 따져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북 어, 교류, 일상적인 남북 교류 문제까지도 전부 이 대북 제재에 넣는 어, 이런 것보다는 하루빨리 이 북미 간 정상회담을 통해서 한반도 비핵화, 북핵 폐기와 북한에 대한 이 제재 해제, 종전선언 등 패키지 협상을 마무리하면 이런 문제가 다 해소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문제는 진전시키지 않고 대북 제재만 한국의 압박을 가하는 것은 한반도 비핵화나 한반도 평화를 위한 방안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앙일보는 김수환 추기경의 미소가 그리운 이천십구 년 한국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험한 말과 말이 부딪히며 마음을 뒤숭숭하게 하는 요즘이다, 이렇게 요즘 뭐 세태를 좀 얘기하고 있는데요. 험한 말이 예전에는 없었는데 요즘 더 심해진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유튜브 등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 말이 이 홍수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전에는 뭐 공영방송이라든가 신문이라든가 일정한 그런 보도를 매체를 통해서 보도가 됐지만 지금은 개인이 모두 방송을 하는 그런 시대이고, 말과 말이 이게 또 상승작용을 일으켜서 험한 말들이 이제 우리 사회에 정말 예전에는 술자리에서나 아니면 뭐 그냥 저작거리에서나 이렇게 했을 뿐이고 그래서 흘러가고 말 것이지만 말았는데, 지금은 인터넷을 통해서 이것이 그대로 살아서 움직이고 떠돌아 다니면서 험한 말과 말이 더 많아진 것 같고 더 많이 부딪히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것을 제약한다고 해서 소위 전부 가짜뉴스다 이렇게 해서 통제한다고 해서 이게 없어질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좀 더 정의로운 사회, 법과 원칙이 지켜지는 사회, 무전유죄, 유전무죄가 아닌 정의가 지켜지고, 그리고 이 불평등과 빈부격차가 확대되는 상황에서는 험한 말들이 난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평등한 사회를 향한 그런 정치가 실현된다면 이 험한 말들은 줄어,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인간의 존엄과 이 인권이 보장되고 차별과 혐오가 사라지는, 그렇게 하려면 그렇게 될 수 있는 조건, 정치 경제적 조건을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이월 십육일 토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